우리는 개경으로 돌아가서 백성들이 잘 사는 좋은 세상을 만들자.
서기 십사 세기 말 고려는 오백 년 역사의 황혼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밖으로는 홍건적과 왜구의 끊임없는 침략, 안으로는 권문세족의 부패로 나라는 썩어 들어갔습니다. 이 혼돈 속에서 고려의 명운을 짊어진 두 거인이 역사의 전면에 나섭니다. 한 명은 늙었지만 강직한 충신 최영, 또 한 명은 북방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은 신흥무장 이성계였습니다. 이들은 외적을 물리치는 과정에서 백성들의 영웅으로 떠올랐지만 곧 권력의 정점에서 피할 수 없는 대립을 시작하게 됩니다. 천삼백팔십팔 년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명나라가 고려의 영토였던 철령 이북 지역을 자신들의 땅이라 주장하며 철령위 설치를 통보해 온 것입니다. 최영 장군은 이 모욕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실추된 고려의 위신을 되찾고 원대한 꿈을 펼치기 위해 요동 정벌을 강력히 추진합니다. 하지만 이성계는 달랐습니다. 그는 정벌에 반대하는 사불가론을 제시했습니다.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거역할 수 없다는 것, 농사철에 군사를 동원할 수 없다는 것, 장마철에 활과 화살이 상한다는 것, 그리고 북방의 빈틈을 타 왜구가 침략할 위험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최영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고 결국 이성계는 사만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 하류 위화도까지 진군합니다. 쏟아지는 장대비 속에 강을 건너면 명나라와의 전면전이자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이었습니다. 이성계는 마침내 결단합니다. 그는 개경의 왕에게 등을 돌리고 군대를 돌려 수도로 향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를 완전히 뒤바꾼 위화도 회군입니다. 회군 직후 이성계는 최영을 제거하고 고려의 최고 실권자로 우뚝 섰습니다. 무장 이성계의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성계가 권력을 장악한 뒤 고려 조정에는 두 개의 거대한 축이 형성되었습니다. 하나는 정도전을 필두로 한 급진 개혁파였습니다. 정도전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닌 백성을 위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유교 질서를 설계하는 혁명가였습니다. 그는 이성계를 왕으로 만드는 마스터 플랜을 그렸습니다. 다른 한 축은 정몽주였습니다. 그는 당대 최고의 학자로 이성계의 개혁 자체는 지지했지만 나라를 바꾼다는 것만은 결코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정몽주에게 고려는 곧 하늘이 부여한 명분이었고 그는 이성계의 힘이 커지는 것을 막아 고려 왕조를 수호하려 했습니다. 온건파 사대부들의 정신적 지주였던 정몽주는 끊임없이 정도전을 유배 보내는 등 이성계 세력을 견제했습니다. 두 벗이자 정적의 대립은 이성계가 사냥 중 낙마하여 중상을 입으면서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정도전이 유배되어 있고 이성계가 병상에 눕자 정몽주는 이 기회를 이용해 이성계의 자녀 세력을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침묵하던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 이방원이 나섭니다. 그는 아버지의 꿈과 정도전의 이상이 정몽주의 고고한 명분 때문에 좌절될 위기에 처하자 비정하지만 가장 확실한 결단을 내립니다. 이방원은 병문안을 마치고 돌아가는 정몽주에게 유명한 시조 하여가를 읊어 자신의 뜻을 떠봅니다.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서 백년까지 누리리라. 그러나 정몽주는 단호히 응답합니다. 자신의 충절을 담은 단심가로 답한 것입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이방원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년 사월 정몽주는 개경의 선죽교 위에서 이방원이 보낸 자객 조영규의 철퇴에 쓰러지고 맙니다. 고려의 마지막 충신이 쓰러진 순간 새 왕조의 탄생을 가로막는 명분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정몽주가 제거되자 이성계 세력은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낙마에서 회복한 이성계는 자신을 가로막던 마지막 장애물이 사라졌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삼백구십이 년 칠월 십칠일 이성계는 고려의 마지막 왕인 공양왕에게 강제선위를 받아 왕위에 오릅니다. 나라는 조선이라는 새 이름을 얻고 이성계는 조선의 태조가 됩니다. 정도전은 법과 제도를 설계하며 새 왕조의 기틀을 다졌고 무장이었던 이성계는 백성을 위한 새로운 유교 국가의 군주가 되었습니다. 요동 정벌을 거부하고 위화도에서 군사를 돌렸던 그 순간부터 이성계와 그를 따랐던 혁명가들의 꿈은 오백 년 조선 왕조의 역사로 이어지게 됩니다. 한 사람의 결단, 한 사람의 비전, 그리고 한 사람의 피의 선택이 빚어낸 거대한 역사. 조선 건국은 단순한 왕조 교체가 아니라 낡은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이상 국가를 건설하려 했던 격정적인 혁명의 결과였습니다.